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어, 사월 오일, 어, 그리고 여기는 후지산 다섯 개 호수 중에 하나인 사이코 근처에 있는, 어, 일본 고대 마을입니다. 음, 보통 일본, 어, 관광을 오셔도 보시기 쉽지 않은, 어, 그런 풍경들을 보여드릴게요. 제가 왜 뒤집어 쓰고 앞에 마스크하고 이, 이 난리냐 하면 계속 비가 와요. 너무 추워요. 옷을 잘못 갖고 왔나 봅니다. 후지산이, 후지산 여신께서 계속, 어, 무슨 이유인지 모르겠으나 울고 계셔서 날씨가 매우 춥고 비바람이 붑니다. 자, 그러면 저를 따라서 한 바퀴 돌아보시죠. 사쿠라 나무 하나가 겨우 지금 꽃을 피울까 말까 그러고 있을 정도로 날씨가 매우 춥습니다. 거의 닌자 비슷한 꼬라지로 <laughs> 지금 돌고 있는데, 아, 이 비 오는 날에도 관광객들이 아침부터 왔네요. 자, 돌아볼까요? 어, 여기가 입구고요. 사이코 이야시노사토 넨바라고 되어 있습니다. 저 위쪽으로 이제 크게 입구가 이제 써 있고요. 어, 어, 일본 저-, 전통적인, 어, 스타일로 만들어진 짚으로 지어진, 어, 오래된 집들입니다. 그러니까 만들기도 쉽지 않고 유지도 어려울 것 같아요. 저거 이제 상하지 않게 또 갈아줘야 되고요. 첫 번째가 또 청룡정 음식점입니다. 빼뚜. 아주 고풍스럽게 보입니다. 음, 우리나라에도 옛날에 초가집이 있었는데 일본의 이 초가로 만든 집들은 사이즈가 굉장히 큰 것이 차이점 같습니다. 어, 뭐 어떤 거는 이제 삼 층까지도 이제 크게 지어져 있고요. 그래서 이쪽 양쪽으로 지금 이제 이렇게 된 집들을 쭉, 어, 그대로 보존해 놓고 있습니다.
아, 이제서야 겨우 이제 산수유 그리고 몇 가지 꽃들이 이제 피기 시작을 했고요. 비가 오기 때문에 산안개가 쫙 끼어 있습니다.
你推我，什么我推你，
하천을 가운데 끼고 건너편에도 지금 저런 형식의 오래된 고대 마을의 형태를 유지하면서 조용히 자리 잡고 있죠. 이곳에 온 뒤로 후지산에 계속 비가 와서 참, 어, 벚꽃 구경은 커니와 <laughs> 맑은 하늘 그리고 후지산 꼭대기도 아직 못 보았습니다. 이제서야 겨우 벚꽃이 한두 개 이제 피어야 되나 뭐 그러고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은 모습입니다. 이런 형태의 집들을 일본어로 가쇼라고 하거든요. 그게 이제 사람이 앉아서 무릎 꿇고 앉아서, 어, 두 손을 모으고 앉아서 마치 뭔가를 기원하는 듯한 모습이라고 합니다. 여기는 이제 그런 가쇼를 Erosion Control Museum이라니까, 어, 어떻게 하면 상하지 않고 오래 유지할까 하는 것을 이제 보여주는 자료관인 것 같습니다. 저기 산 꼭대기로부터 쭉 이어져 내려오고 있는 가쇼들입니다.
다리를, 이것은 인공 이제 하천 이제, 어, 수로고요. 수로를 건너서 저쪽에 또 만들어져 있죠. 음, 이제 구성이 되어 있는 거죠. 얘가 만들었다기보다는. 그래서 사이코 이야시노사토, 어, 네, 어저께부터 저게 잘 안 읽히는데 <laughs> 넨바입니다. 요런 형태로 이제 쭉, 어, 상당히 많은 가시오들이, 어, 줄지어 있습니다. 멀리서 보면 꽤 예쁘고요. 또 이제 역사와 전통을 자랑하기 때문에 보존의 가치가 상당한 것 같습니다. 자, 제일 위에서 그 부분은 이 고대 일본 마을의 경치입니다. 사실 저쪽에 구름이 끼어 있는 곳이 후지산이거든요. 아직까지도 얼굴을 안 보여주고 있습니다. 뭐가 부끄러운지 아니면, 어, 슬픈 일이 또 여신께 생긴 건지 모르겠지만 곧, 어, 날이 좀 개고, 어, 멋진 모습을 볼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오늘은 일본 고대 마을 이야시노 사토였습니다.